두 번째 주제입니다.
네, 사찰 리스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건 민간인 사찰했다면 용서할 수 없습니다. 왜?
네.
이 말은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전 정권 하에서 무슨 리스트 나오니까 용서할 수 없다. 국기문란 행위다. 탄핵감이다 했던 이야기가 누구냐?
네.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죠. 그런데 지금 이제 사찰 리스트가 이곳저곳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찰 리스트 만들어가지고 지금 뭐 김기춘 비서실장, 무슨 누굽니까?
네. 네.
뭐 문화부 장관, 정부수석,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깜빵에 가 있습니까?
네.
그 일이 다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직권남용이라는 이름으로 현 정권에서 이번 리스트 작성에 관계된 사람들 직권남용으로 조사받아야 됩니다. 받을 겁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 이메일 어디에 올려야 하나요? 그런데 그냥 여기다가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그 이메일을 여러분 다 수집을 해갖고 여러분께 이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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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청와대의 이른바 블랙리스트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블랙리스트로서는 아주 최악의 리스트다.
네.
왜냐하면은 사람들 사표받는 리스트 아니겠어요?
그럼요. 네. 네, 네.
그럼 블랙리스트라는 건 여기가 좀 이상하다 이래가지고 약간 이 요주의 인물 이거지만은 이 사찰 사표받겠다는 거는 아예 사람들을 일자리를 뺏겠다, 목을 치겠다, 이 무시무시한, 이건 거의 사화 리스트다 이렇게 해도 될 겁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정치 보복형 블랙리스트죠.
네,
정치 보복을 하기 위해서 리스트를 만들었고, 그리고 사찰을 했고, 뭐 공표발표 치게 하고 동향을 보고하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 21세기 문재인 정부, 공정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했던 이 정부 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전형적인 내로남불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건데, 결국 지금 어떤 변명이 지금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아마 조국 수석 또 임종석 비서실장 31일 국회에 나와서 이야기를 어떤 이야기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마도 또 핑계를 대겠지요. 아마도 변명을 하겠지요.
그렇죠.
이 정권이 제일 잘하는 건 핑계, 변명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거의 예능으로 이 점철돼 온 <laughs> 정권인데요.
<laughs> 네.
요즘 들어서는 이제 황후의 품격 못지않은, 네.
핑계는 김건모 씨 노래 아닌가요? 네, 김건모 씨가 들으면 굉장히 안타까워하겠어요.
그렇죠. 네.
네.
아니에요. 요새는 콩다방, 별다방 다 이렇게 너무 이제 정치권에서 우리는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은데 왜 우리를 갖고 끄집어내느냐 이런 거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거의 예능 정부고요.
네.
요즘 이제 황후의 품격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드라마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너무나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그 드라마를 보면서 그냥 에이 부셔버려, 그냥 에이 그냥 빠뜨려 막, 그냥 떨어뜨려 막 이런 스트레스를 푼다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번에 이 리스트에서는 저는 굉장히 놀라운 게 뭐냐면은 처음에 이제 그 환경부에서요, 우리는 안 했다 이렇게 했다가 다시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가 김태우가 이 하라고 해갖고 명단을 만들어서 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이렇게 이제 새벽에 또 그거를 이제 바꿨어요.
바꿨죠. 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환경부로서도 너무 의미심장한 태도 돌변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처음엔 오리발이었어요. 그러다가 두 번째는 김태우가 했다. 이거는 청와대의 일종의 왔다 갔다 하는 뭐가 있은 다음에 김태우한테 모든 걸 뒤집어 씌우기로 의견과 전략을 이제, 근데 이거 이렇게 너무 허접한 전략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또 이제 김태우 씨가 아, 난 요구한 적 없어.
네.
그쪽에서 갖다 준 거야.
네.
그 이야기. 그런데 저도 이제 김태우 씨 말에 일리가 있는 게 김태우 씨가 지시를 이제 요구했다고 한다면은 김태우 씨가 혼자 요구했겠습니까?
네. 네.
지시 없이 요구하겠어요? 또 두 번째, 요구 안 했는데 저렇게 자기들이 요구했다고 한다면 그건 정말 큰 거짓말이죠.
네.
그래서 게다가 또 김태우 씨가 지시를 안 받는데 요구할 이유도 없어요.
그렇죠.
자기 왜 요구합니까 그거?
네.
그래서 아마 이 정부에서 전 정부 때 임명했던 사람들 다 쳐내기 위해서 리스트 작성을 했을 겁니다.
네.
각 부처별로. 그래서 이제 각 부처별로 뭐 몇백 명의 명단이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 불법 사찰, 요즘 불교계 인사들이 굉장히 기분 나빠한답니다.
왜요?
이런 농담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청와대에 있는 절 이름은
민간 사찰.
불법 사찰, 민간인 사찰.
아, 불법 사찰.
그것도 또 청와대에 있는 불상 이름은 그러니까 <laughs> 이런 유머가 있어요.
네. 네. 내로남불. 지난번에 가르쳐 주셨는데,
불교계 인사들이 굉장히 지금 화내고 있어요. 왜 청와대 때문에 우리가 욕먹어야 되냐고.
아, 불교계에서 뿔났다. 근데 제일 웃기는 거는 청와대 사람들이 술 마시는 시간이 주당 52시간이래요.
네네. 네. 네.
<laughs> 그게 제일 웃겨요.
야, 네. 52시간씩. 네.
네.
<laughs> 청와대 키우는 민물고기는 청와대에서 키우는 미꾸라지.
예. 네? 그러니까 미꾸라지.
뭐 요즘, 네.
네. 아, 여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마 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laughs> 제가 좀 썰렁했습니까?
지금 또 아니야, 썰렁하지 않았어요.
네. <laughs> 네.
또 원래 썰렁해요. 유머할 때 아재 개그 많이 하고.
<laughs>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환경부에서 이렇게 사퇴 리스트가 임기를 못 채우고 쫓아낼 리스트 이러면서 청와대 쪽에서는 우리가 일자리를, 우리 캠프를 만들어줄 일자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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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캠코더 이제 인사를 위해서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였다 이런 건데, 사실 환경부는요, 산하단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러면 산하단체가 지금 제일 많은 게 문화관광부라든가 그렇죠.
그렇지요. 뭐 산업부 뭐 이런 데죠.
산업부.
네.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환경부의 말하자면 사찰 리스트가 아니라 그 다른 업체는, 그 부서는 더 많았을 거다.
네. 네. 네.
저는 이렇게 봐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특히 뭐 또 저는 뭐 백원우, 전 문제 백원우 수석을 좀 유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금융위에 전화 걸어가지고 무슨 뭐 유재수 전 뭐 부산시 정부 경제부시장 했던 잘라라, 대기 발령해라 이렇게 지시하고, 이런 게 전형적인 이 정권에선 본인들 스스로 입으로 해서는 안 될, 이른바 안 될 자기들 말하는 적폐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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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적폐청산. 그럼 백원우 씨 적폐청산 대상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직권남용 조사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전 정권 인사들한테 됐던 그 사법적인 잣대를 적용한다면 이 정권 사람들 지금 많은 사람들 아마 국립대학교 깜빵에 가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아, 또 이 사람들을 또 우리 세금으로 급식을 줘야 된다는 게 너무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laughs> 급식이요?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청와대에서 아무래도 심상치가 않으니까 청와대에서 이런 사람들이 미리 빠져나오려고 합니다. 미리 빠져나와가지고 2020년인가요?
네, 네. 네.
제가 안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언제 국회의원 선거 있는지 그것도 헷갈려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근데 202년에 국회의원 선거 나가려고 그런다는데 여러분 하여튼 잘 보셔가지고 다음번 선거를, 국회의원 선거를 굉장히 잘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아, 정말 중요합니다.
네, 예.
왜냐하면은 중간에 탄핵이 일어나지 않는 한 이 정권은 2022년까지 갑니다.
네.
그런데 국회 권력이라도 장악을 해야지 이 정권을 견제할 수 있고 이 나라가 망하는 것으로부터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이 나라 이들은 지금 절벽 끝으로 좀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절벽 끝으로 정말 초침이 똑똑똑똑 하면서 절벽 끝으로 달려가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건 누군가 제지를 해야 됩니다. 그건 국회 권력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국회 권력을 여러분 이제 보수가 장악을 하게 되면은 진짜 그때부터는 이 정권 식물 정권 됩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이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많이 노력을 할 텐데요.
네.
하여튼 그 국회의원들 이상한 사람들을 뽑아주면 또 안 돼요.
네.
한몫할 사람들을 뽑아줘야지 되는 거니까 저 사람이 보수다.
아, 그럼요.
그런데 공천 못 받았다. 이런 사람들도 여러분 챙기셔야 됩니다.
아, 그럼요.
다음에는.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권기년님께서 지난번에도 저희 후원해 주셨는데 슈퍼챗으로 10,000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네, 저 읽어주세요.
자, 잘 활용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거짓말쟁이.
<laughs> 저 거짓말장이 누군지 여러분 잘 아시죠?
네.
확실하게 시원하게 까주세요. 오늘 또 안전 빵빵 응원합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리스트, 이것은 결론은 그거죠. 우리가 이건 고구마 넝쿨이다.
네.
줄기는 그냥 까도 까도 정말 나올 게 어마어마할 것이다. 예, 블랙리스트.
그리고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건 정의에 반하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말했던 것처럼.
네. 네.
네.